10월 30일 방송된 유퀴즈 온더블럭에서는 영원한 시대의 아이콘 지드래곤이 출연해 진솔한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요. 6살부터 연습생 시절을 거쳐 19살에 데뷔한 그는 20년 넘게 GD로 살아왔는데 자신이 누군지 모르겠다며 좋아서 한 일을 하며 사랑을 받고 있고 모자랄 게 하나도 없는데 내가 행복한가? 행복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다며 힘들었던 순간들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무대에서는 화려한 조명을 받지만 그 후의 모든 일상들은 자신의 작업실을 떠나본 적이 없는 것 같다는 그는 갈 데도 딱히 없고 영화 트루먼쇼도 이런 느낌이었을까 싶었다. 여러 가지 생각이 겹쳤던 것 같다. 누구에게 위로를 받기가 어려운 시기였다며 힘들었던 당시를 회상했는데요. 많이 외롭고 힘들었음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힘들다고 투정을 부릴 수는 없었기에 속이 많이 곪았던 지드래곤은 군 입대 이틀 전까지 쉼없이 활동했으며 월드투어 할 땐 가장 많이 했던 질문이 여기 어디야? 였을 정도로 정신이 너무 없었다고 합니다. 컴백을 앞둔 그는 20대에 비해 나이가 10년 정도 세월이 흘렀으니 제 자신을 가볍게 놓았다. 좋은 의미로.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고 선선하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유퀴즈에서는 곧 발매할 신곡 파워를 최초 공개했습니다. MC 유재석은 역시 지드래곤이네. 이 목소리 그리웠다라며 그의 음악성을 극찬했는데요. GD는 7년 만에 솔로 앨범이라 부담도 있지만 기대도 된다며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다른 세대가 자신을 어떻게 바라볼지 궁금하다고 전했습니다. 지드래곤은 곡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들으면 캡처처럼 그때의 이미지가 떠오른다. 당시 제 마음이 목소리에서 느껴진다. 갈수록 요령도 생기는데 초기 노래들은 힘만 줘서 만든 느낌이다. 눈에서 레이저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라고 말했습니다. 삐딱하게 노래에 대해서는 당시 뮤직비디오에 나온 자신의 모습이 일상 같았다고 고백하며 화가 많았고 굉장히 공허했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그룹 빅뱅의 리더이자 시대의 아이콘으로 살아오면서 지드래곤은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소동의 중심에 오르내리기도 했습니다. 가장 최근인 지난해 10월에는 마약 혐의로 입건됐으나 간이 시약 검사와 체모손 발톱 정밀 감정 결과가 전부 음성으로 나오며 오명에서 벗어났습니다. 당시에 대해 암시하듯 밤 평생 넘도록 화려하게 살다 보니 저의 문제가 아닌 상황들이 벌어진다. 궁지에 몰려서 모든 것이 압박하는 느낌이었다. 더 이상 앞으로 갈 수 없고 뒤도 벽이었다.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면 위험한 일들을 생각할 것 같아서 억지로라도 내 중심을 잡으려 했다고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어려움을 이기려고 했지만 지금은 그냥 뭘 이기려고 하지 않는다며 자신은 안정적이라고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2026년에 빅뱅 데뷔 20주년을 앞두고 완전체 활동에 대해서도 암시하면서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얼마 전에 태양의 무대를 보니까 나만 잘하면 20주년에 뭐라도 하지 않을까 싶다. 빅뱅 아니면 언제 또 20주년을 맞겠나. 빅뱅이라는 그룹은 계획이 있다고 말해 모두의 기대를 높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퀴즈에서 퀴즈를 맞추며 상금 100만원 획득에 성공한 지드래곤은 그가 설립한 마약 퇴치 재단에 기부하며 마약 퇴치를 향한 그의 굳은 의지를 드러냈습니다.